급격한 환율 하락 원인과 전망은? 요즘 환율이 심상치 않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칠십 원대까지 급락했는데요. 왜 이렇게 떨어졌을까요? 첫째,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입니다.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하 가능성이 커지면서 달러 지수는 수개월 만에 최저 수준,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도 연중 최저치 근처까지 내려왔습니다. 달러가 약해진 거죠. 둘째, 한국 무역흑자가 원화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팔월 무역흑자는 무려 육십오억 달러, 특히 반도체 수출이 이십칠 퍼센트 급증하며 흑자를 키웠습니다. 셋째, 외국인 자금 유입입니다. 코스피가 연중 고점권으로 오르자 외국인 순매수가 늘었고, 외국인이 주식을 사려면 원화를 사야 하니까 환율은 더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앞으로는 어떨까요? 점진적인 금리 인하와 무역흑자 유지라면 환율은 천삼백오십 원대까지 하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급격한 금리 인하와 외국인 자금 유입 확대가 맞물린다면 환율은 심리적 마지노선인 천삼백 원을 깨고 천이백구십 원 이하까지도 내려갈 수 있습니다. 다만 트럼프의 관세 협상에 따른 미국 투자가 현실화된다면 한국에서 많은 달러가 유출이 불가피하기 때문에 환율은 다시 천사백 원대로 반등할 가능성도 있습니다.